서남 상황표 보겠습니다. 액면가는 500원짜리고요. 오늘 상한가 기록했습니다. 재무표는 F등급이고 오늘 종가는 6,520원이었습니다. 그리고 목표가 7,824원, 손절선 5,216원, round figure 7,000원입니다. PNF 차트 상승 목표가 12,643원이고요. 투자 의견은 없었습니다. 목표가를 구하면 목표가는 1234원 제시될 수 있겠습니다. 봉차트 봅니다. 주월봉 각각 반등을 했고요. 기본 차트, 일봉 차트도 반등을 했습니다. 봉 차트 3개, 일주, 월봉 각각 반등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은 차트 봅니다. 플로우 차트와 EQ 볼륨 차트인데요. 둘 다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복합 지표 봅니다. 매수 지표인 Stochastic Slow와 윌리엄즈 %R은 각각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OBV 21 이평선 선행지표 1은 약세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초 분석은 상승 정도로 보겠습니다. 거래 확인, 아니 추세 확인 봅니다. R&갭 상하 비율이 45대 55입니다. 이건 매수 시그널 볼 수 있습니다. 거래량 지표들을 보겠습니다. VO 즉 거래량 oscillator, 거래량이 늘었고요. BII 큰 손들도 오늘 샀습니다. 그래서 오늘 늘어난 거래량은 큰 손들이 산 것으로 추정할 수 있겠습니다. 가격 지표 봅니다. LRL, LRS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고요. 후행스팬과 선행스팬 2는 상승인데 선행스팬 2가 꼬리가 들리면서 플러스가 되었습니다. 상승 플러스입니다. 큰 차트 봅니다. 4개의 차트를 볼 건데요. 렌코 차트, PNF 차트 상승이고요. 이선전환도와 역시 기곡선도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4개의 차트 모두 상승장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매 시그널 봅니다. 11, 22 이동평균선 정배열이고요. 전환선 기준선은 역배열입니다. 이 두 개의 이동평균선이 어긋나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보합 시그널을 보겠습니다. 지표 봅니다. 파라시스템 양전환했고요. 이격도 상승 시그널이었습니다. 그리고 주요 지표 10개 중에 10개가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으로 봅니다. 추세 지표 봅니다. 단기 추세 OBV CCI 상승 시그널이고요.
중기 추세 CO91 이평선 역시 상승 추세이고 장기 추세인 OBV MFI는 보합이었고 MACD 61 이평선 상승이었습니다. 선행지표를 먼저 보면 피보 30분 봉에서는 급등을 했고 디마크 30분에서도 급등을 했습니다. 선행지표상으로는 가격이 급등을 했습니다. 자, 정리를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봉 차트는 전체 흐름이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고요. 거래량은 늘었고 그것은 주로 큰 손들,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수세로 추정할 수 있고 그 덕분에 추세 지표를 보면 단기, 중기, 장기 모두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장기 추세는 DEM의 MFI 값이 좀 떨어져서 그렇지만 단기, 중기, 장기 모두 상승 시그널을 볼 수 있겠습니다. 정리합니다. 서남 기초분석 상승 시그널이고요. 추세 확인 A 상승이고 매매 시그널 상승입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서남 전체 흐름은 상승 추세에 있다 라고 하겠습니다. 이랜시스 상황표 봅니다. 액면가는 100원짜리고요. 재무표는 B등급이고 오늘 종가는 7,030원이었습니다. 목표가 8,436원, 손절선 5,624원, round figure 8,000원입니다. PNF 차트 상승 목표가 8,438원이고요. 투자 의견 없었습니다. 목표가를 구하면 8,437원 제시해드리겠습니다. 봉차트부터 봅니다. 주월봉 각각 상승이었고요. 기본 차트, 일봉 차트는 상승이었습니다. 다만 윗꼬리가 길게 달렸습니다. 작은 차트 봅니다. 플로우 차트와 equilibrium 차트입니다. 둘 다 나란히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복합 지표 봅니다. 매수 지표인 Stochastic Slow와 Williams Percentile은 각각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고 OBV 21이평선 선행지표 5원은 상승장 시그널인데 선행지표 1의 꼬리가 들리면서 플러스가 되었습니다. 상승세가 좀 강하죠. 추세 확인 봅니다. 아일랜드 갭 상하 비율이 75대 25로 매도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율이 높기 때문에 기관과 외국인들은 빠져나갔을 가능성이 많고 자유낙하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거래량 보조 지표 보시면 거래량 oscillator입니다. 첫 번째 VO 증가를 했습니다. 즉 거래량이 늘었다는 얘기가 되겠고요. BII는 감소했습니다. 즉 외국인과 큰 손들은 오늘 팔았습니다. 가격 지표 보시면 LRL, LRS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고요. 투행스팬과 선행스팬 2도 상승 시그널인데 여기에 플러스가 되었습니다. 즉 선행스팬 2가 꼬리를 들었습니다. 큰 차트 보겠습니다. 4개의 차트를 볼 건데요. 렌코, PNF, 이선전환도, 역시기 곡선 모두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매 시그널 보시겠습니다. 이동평균선 두 개를 볼 건데요. 첫 번째 11, 22 이동평균선 역배열 약세이고요. 두 번째 이평선 전환선 기준선은 정배열, 약정배열 상승입니다. 두 개가 서로 맞서고 있죠. 보합 정도로 보겠습니다. 지표 봅니다. 파라시스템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고요. 이격도 상승이고 주요 지표는 상승인데 10개의 보조 지표 중에 10개가 상승입니다. 그래서 상승 시그널을 볼 수 있고요. 추세 지표 봅니다. OBB, CCI 상승이고요. 단기 추세 상승입니다. 그런데 중기 추세에서는 보합입니다. 약세는 아니니까 매도 시그널은 아니죠. 그런데 DEMA, MFI는 상승을, 그리고 MACD 61이평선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선행지표 보시면 피봇에서는 1차 저항선에서 저항을 받았고요. 디마크에서는 저항선에서 지지를 받았습니다. 급등은 급락은 없었습니다. 이랜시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봉차트를 보시면 상승이고요. 그런데 거래량은 늘었고 긍정적이죠. 근데 외국인들하고 기관들이 좀 팔았습니다. 그럼에도 개인들이 많이 샀기 때문에 주가는 올랐던 것으로 보고요. 추세를 보시면 단기 상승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외국인과 기관이 팔았지만 개인들의 매수세로 단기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요. 중기는 보합인데 장기 추세는 상승입니다. 즉 단기, 장기는 상승이고 그 연결고리는 보합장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랜시스 정리하겠습니다. 기초 분석은 A 상승이었고요. 추세 확인 상승이었고 매매 시그널은 상승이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랜시스 흐름은 상승 추세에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프로이첸 상황표 봅니다. 일단 액면가 100원짜리고요. 재무표는 B등급이고 오늘 종가는 3,200원이었습니다. 목표가 3,840원, 손절선 2,560원, round figure 4,000원입니다. PNF 차트 상승 목표가 3,862원이고요. 투자 의견은 없었습니다. 목표가는 3,851원 제시해드립니다. 봉차트 보시면 주월봉 각각 상승이었고요.
기본 차트 상승인데 긴 윗꼬리가 있었습니다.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작은 차트 보시면 플로우 차트와 equilibrium 차트인데요. 둘 다 상승 시그널 나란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복합 지표 보시면 Stochastic Slow and Williams Percentile, 즉 매수 지표들은 각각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OBV 21 이평선 선행스팬 1은 강보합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프로이첸의 기초 분석은 상승 정도로 보겠습니다. 추세 확인 봅니다. 아일랜드 갭 상하 비율이 31대 69로 아직까지는 매수 시그널 유효합니다. 거래량 지표들을 보겠습니다. VO 즉 거래량 oscillator 증가했습니다. 즉 거래량이 늘었다는 얘기가 되겠고, BII는 감소했는데 이거는 큰 손들, 즉 외국인과 기관들이 팔았다가 되겠습니다. 가격 지표 봅니다. LRL, LRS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고요. 후행스팬과 선행스팬 2는 보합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큰 차트 봅니다. 플로우 차트, 렌코 차트와 PNF 차트, 이선전환도 역시 곡선 모두 상승 시그널에 가까운데 이선전환도는 양전환을 했습니다. 긍정적이죠. 그런데 역시 계곡선에서는 매수라고 하긴 했는데 물음표 달렸죠. 뭐냐면 선들이 너무 얽혀 있어서 그 추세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매수 시그널인 것 같은데 정확하지 않아서 그냥 물음표를 달았습니다. 매매 시그널 보겠습니다. 이동평균선 두 개를 봅니다. 11, 22 이동평균선 역배열 약세고요. 전환선 기준선 역배열 약세입니다. 그래서 이평선상으로는 약세 시그널 볼 수 있겠습니다. 파라시스템 보시면 양전환을 했습니다. 지금 마이너스 값에서 플러스로 양전환을 했습니다. 이격도 상승했고요. 주요 지표 10개 중에 10개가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명한 상승 시그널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추세 지표 봅니다. OBV CCI, 즉 단기 추세 상승이고요. 중기 추세는 CO 91 이평선 보합입니다. 그리고 장기 추세인 DEMA MFI 상승이고 MNC 61 이평선 보합입니다. 선행지표 보시면 피보 30분봉에서 급등을 했고요. 디마크 30분봉에서도 급등을 했습니다. 다시 정리를 합니다. 봉차트에서는 상승이었습니다. 전체 흐름이 상승일 가능성이 있고요. 하지만 거래량은 늘었는데 큰 손들은 팔았습니다. 그리고 개인들이 샀죠.
그래서 전체 흐름을 보면 오늘은 단기 추세는 상승이 맞습니다. 그런데 중기 추세는 보합이고요. 장기 추세도 보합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기 추세는 상승인데 그 상승은 개인들이 만든 것이고 덕분에 그 중기, 장기 추세는 없는 걸로 보겠습니다. 다시 정리합니다. 프로이첸 기초 분석은 상승이었고요. 추세 확인 상승이었습니다. 그리고 매매 시그널 상승이고요. 전체 흐름은 프로이첸 상승 추세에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한국컴퓨터 상한표 봅니다. 우선 액면가 500원짜리고요. 오늘 상한가 기록했습니다. 재무표는 A등급이고 그리고 오늘 종가는 7,940원이었습니다. 목표가 9,528원, 손절선 6,352원, round figure 8,000원이고요. PNF 차트 상승 목표가 12,818원이고 투자 의견은 없었습니다. 목표가는 11,173원 제시해드립니다. 봉차트 봅니다. 주월봉은 급등을 했습니다. 각각 급등을 했고 기본 차트도 급등을 했습니다. 일봉 차트, 주봉 차트, 월봉 차트 모두 급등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은 차트 보겠습니다. 플로우 차트와 equilibrium 차트인데요. 둘 다 상승인데 여기서 equilibrium 차트는 이런 패턴이 나왔습니다. 이런 패턴은 고점에서 나오면 고점 반락 패턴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고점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복합 지표 봅니다. 매수 지표인 Stochastic Slow와 윌리엄즈 %R은 각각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고요. OBV 21이평선 선행지표 1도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는데 선행지표 1의 꼬리가 들리면서 플러스가 되었습니다. 상승세가 강합니다. 기초 분석은 A 상승 보겠습니다. 추세 확인 봅니다. 아일랜드 갭 상하 비율이 38대 60입니다. 아직까지는 매도가 아니라 매수 시그널 유효합니다. 거래량 보조 지표들 봅니다. VO 즉 거래량 oscillator 증가했고요. 거래량 늘었습니다. BII 즉 외국인과 큰손들은 오늘 많이 샀습니다. 다음 가격 지표 봅니다. LRL, LRS 상승을 했고요. 후행스팬과 선행스팬 2는 상승세인데 상승 추세가 강화가 되었습니다. 플러스고 큰 차트 4개를 보겠습니다.
렌코 차트, PNF 차트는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선 전환도도 양전환을 했고 역시 곡선 역시 매수 전환했습니다. 그래서 큰 차트는 상승 시그널을 보겠습니다. 매매 시그널 보시면 두 개의 이동평균선이 있는데요. 첫 번째 11, 20 이동평균선 정배열 상승이고요. 두 번째 전환선 기준선 역시 정배열 상승입니다. 이동평균선 상에서는 둘 다 상승장 시그널을 볼 수 있습니다. 지표들 보겠습니다. 파란 시스템 상승이고요. 이격도 상승이고 주요 지표들도 상승인데 10개의 보조 지표 중에 10개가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추세 지표입니다. 단기 추세 OBV CCI 상승이고요. CO 91이평선도 상승입니다. 중기 추세죠. 장기 추세 DEMA MFI 상승이고 또 다른 장기 추세 MNC 61이평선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봉 차트로 보시면 봉 차트는 급등을 했습니다. 급등이고요. 그런데 당연히 거래량도 늘었겠죠. 그리고 외국인하고 기관도 많이 샀습니다. 큰 손들도 많이 샀습니다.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추세는 덕분에 단기, 중기, 장기 추세 모두 다 상승 시그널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정리합니다. 한국컴퓨터 기초분석은 A 상승이고요. 추세 확인 A 상승이고 매매 시그널도 A 상승입니다. 셋 다 A 상승, 즉 셋 다 all 상승이기 때문에 강세 추세로 보겠습니다. 그냥 상승이 아니라 강세 추세로 봅니다. 흥구석유 상황표 봅니다. 액면가는 100원짜리고요. 재무표는 F등급인데 그 이유는 EV의 값이 0보다 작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종가는 10,850원이었고요. 목표가 13,020원, 손절선 8,680원, round figure 11,000원이었습니다. PNF 차트 상승 목표가 12,345원이었고요. 투자 의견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목표가는 12,683원 목표가로 제시해드립니다. 봉 차트 봅니다. 주월봉 각각 반등을 했고요. 기본 차트 반등을 했습니다. 하지만 윗꼬리가 길어서 주의할 필요는 있겠습니다. 작은 차트 봅니다. 플로우 차트와 equilibrium 차트인데요. 상승, 급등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플로우 차트에서는 상승이고 equilibrium 차트, 즉 거래량도 함께 보는 equilibrium 차트는 급등이니까 거래량이 좀 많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복합 지표 보시면 Stochastic Slow and Williams %R, 즉 두 개의 매수 지표는 각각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어서 상승세가 유력합니다. OBV 21이평선 1001원 약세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의외네요. 그리고 추세 확인 좀 보겠습니다. R&갭 상하 비율이 53대 47로 이거는 매도 시그널로 보겠습니다. 50대 50이면 분할 매도 시작해야 되는데요. 50대 50을 지나쳤기 때문에 매도 시그널로 보겠습니다. 거래량 지표 봅니다. VO 즉 거래량 oscillator 증가했습니다. 거래량 늘었고요. BII는 오늘은 큰 손들의 흐름이 없었습니다. 즉 큰 손들의 매수 매도가 없었습니다. 가격 지표 봅니다. LRL, LRS 상승 시그널이고요. 후행span, 선행span 2는 약세 시그널입니다. 큰 차트 봅니다. 첫 번째 렌코부터 PNF 이선전환도 역시계곡선까지 모두는 아니고 상승세인데요. 역시계곡선만 매도 시그널 나왔습니다. 그런데 역시계곡선이 잘 선들이 보이질 않아서 물음표를 하나 옆에 달아두겠습니다. 매매 시그널 보시면 11, 22동평균선 역배열 약세고요. 전환선도 역배열 약세입니다. 이동평균선 두 개는 둘 다 약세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파라시스템 양전환을 했고요. 이격도 상승이고 주요 지표 상승인데 10개의 상승 지표, 10개의 보조 지표 중에 10개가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승으로 봅니다. 추세 지표 봅니다. 첫 번째 OBV CCI 즉 단기 추세는 상승입니다. 단기 추세는 추세가 상승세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중기 추세인 CO 91 이평선 보합이고요. DEM의 MFI 값은 보합이고 MAC 61 이평선 역시 보합입니다. 선행지표 보겠습니다. 피보 30분 봉 급등을 했고요. 디마크 30분 봉도 급등을 했습니다. 자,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봉 차트에서 보시면 반등을 했습니다. 상승 시그널이고요. 그래서 거래량이 많이 당연히 늘었고, 하지만 큰 손들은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추세 지표를 보시면 단기 추세는 상승입니다. 그런데 오늘 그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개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단기 추세는 상승이 나왔지만 그 흐름으로 중기, 장기 추세에서는 흐름이 없었습니다. 즉 개인들이 오늘 들어오면서 가격은 올랐는데 큰 손들은 움직이지 않았고, 그리고 그 때문에 추세는 단기 추세는 상승이었지만 중기, 장기 추세는 보합 정도가 되겠습니다. 정리합니다. 흥구석유 기초분석은 A 상승, 아니 상승이고요. 그냥 상승입니다. 추세 확인도 그냥 상승이고 매매 시그널 역시 그냥 상승입니다. 그래서 흥구석유 전체 흐름은 그냥 상승 추세에 있다 라고 하겠습니다.
오늘은 서남, 이랜시스, 프로이첸, 한국컴퓨터, 흥구석유 5종목 분석했습니다. 분석한 이는 성공하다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